물가 협력 소식, 현대차 차량용 반도체 공급사로 부각됐다. 자, 30%죠 이거. 상한가봉. 거래대금 2,600억. 갭 띄우고 갭 또 띄웠고 이렇게 하다가 또 이만큼 더 상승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양봉 뭐야? 이 양봉? 양봉에 거래대금 5천억이 넘어섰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주식 계좌에 도움이 될 그런 엄청난 종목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바로 텔레칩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저번에 무슨 종목 말씀드렸었죠? 한주 라이트메탈. 지난번 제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엄청 공부하시거나 같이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약간 대응하신 분들은 이 종목에서 수익을 괜찮게 내셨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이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관점이나 저한테 뭔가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을 배우고 싶다, 아니면은 뭐 막 진짜로 뭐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손절가 이런 거를 뭐 찝어줬으면 좋겠다, 그러신 분들은 위쪽 배너에 보이시는 제 카카오톡 채널이나 아니면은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니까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주 라이트 메탈 볼까요? 자, 제가 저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신규 상장 종목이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신규 상장 이후에 이렇게 해가지고 개인들의 물량을 힘들게 해서 여기서 다 받아서 매집 구간을 짧게 이제 거친 이후에 이제 2차 전지로 엮였었죠, 이 친구가. 2차 전지 우리가 대장 뭐 있었죠? 에코프로, <laughs> 에코프로 있었잖아요. 얘가 지금 2차 전지랑 엮여가지고 이렇게 대상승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저번에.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저번에 말씀드린 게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날 말씀드렸죠? 이날 말씀드렸어요. 이날에. 자, 그러면은 자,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을 때 어디서 사면은 유리하다고 했었죠? 어디서 사면은. 자, 저번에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어디죠? 모니터나 핸드폰 앞에서 한번 말씀해 보세요. <laughs> 손 들어서 말씀해 보세요. 지금 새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느 구간이겠어요? 제가 맨 처음에 유리하다고 말씀드린 구간은 바로 이런 구간입니다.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자, 이런 구간이 이런 장대 양봉의 상한가 봉의 중간값, 이런 구간은 우리가 유리한 가격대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살볼만 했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샀으면은 살짝 이렇게 반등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뭐 물론 여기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더 신고가를 치고 갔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차트를 여기까지만 놓고 봤을 때는 진짜로 이렇게 여기까지 눌리고 이렇게 이렇게 가도 이상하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는. 자, 어쨌든 이런 짧은 구간에 수익을 줬었잖아요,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이 짧은 구간이지만 이게 수익이 6, 7%는 나옵니다. 이게 하루 이틀 버텨가지고 6, 7% 나오면 우리가 수익률 괜찮잖아요. 여기서 그냥 자기 뭐 그릇만큼 조금 하고 해도 되고, 이렇게 팔고 나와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막 더 할 것 같아서 버텼어. 근데 여기서 가지 못하고 여기를 이탈하면 어떻게 돼요? 이탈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 잘라야죠. 손절해야죠. 왜? 안 하면 이렇게 이걸 버텨야 되잖아요, 이거를. 뭐 물론 결과적으로는 여기까지 왔었는데 여기 대응을 해야 되죠, 대응을. 자, 만약에 여기 이탈했었죠. 그럼 제가 말했었잖아요, 그때도. 여기에서 사가지고 반등이 나오면은 버티는 거고, 아니면 이탈하면 자르라. 자르는데 여기보다 더, 이 가격보다 더 유리하고 더 진짜 확실한 가격이 있다. 어디라고 했어요? 어디라고? 어디라고? 요런 가격대 여기 지지라인 여기 있잖아, 여기. 이런 가격대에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샀으면 얼마예요? 지금 여기 round figure 여기 5,500원에 응? 이런 구간에서 대충 샀으면은 구간 나오잖아. 기가 막히게 여기 살짝 이탈, 종가 기준으로 이탈시키긴 했지만 그 다음날 뭐예요? 바로 반등. 이런 바로 반등. 또 이탈시키는 척 하더니 밑꼬리 달고서는 이만큼 반등이 나오더라. 야, 그럼 우리가 알았어. 야, 그러면은 뭐야. 그래서 얼만큼 수익이 나오는데 5,500원 정도에 잡으면은 한번 봐보세요. 이거 봐보세요. 얼마예요? 진짜 한 30% 정도 나오잖아요, 이게. 이런 반등 구간이. 물론 우리가 이런 정도의 가격대에서 잡으면은 우리가 진짜 여기서부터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 여기서 팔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확률적으로? 그건 힘들죠, 사실은. 하지만 우리는 뭐다? 유리한 구간을 잡았잖아요. 적어도 이런 정도까지는 우리가 버텨볼 수 있잖아요. 뭐예요? 제가 아까 말한데 중간값까지는 반등 나올 수 있잖아요, 기술적으로. 예? 그쵸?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이거 동의 안 하시는 분들. 예, 교육이 더 필요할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이거 <laughs> 꼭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이거 지금 이거 동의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십시오. 이거 지금 문제가 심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응하신 분들은 수익을 이 종목에서 굉장히 잘 냈을 거라고 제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우리가 돌아와서 텔레칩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텔레칩스. 자, 우리가 그럼 무슨 사업을 영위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근데 우리가 텔레칩스 하면 우리가 바로 나와요. 사실은 바로 나와야 돼. 뭐 하는 기업이야 우리가?
얘 지금 차량용 반도체에 엮인 테마 섹터입니다. 테마주입니다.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그런 뭐 자율주행 뭐 이런 거에 엮인 그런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공시에 나와 있는 대로 무슨 기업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동사는 국내 팹리스 기업, 팹리스 기업이 뭐죠? 뭐 설계 같은 거 이런 거 하는 회사잖아요. 반도체 설계. 자, 이런 거 하고 있고, 칩스앤미디어 뭐죠? 우리가 얘네를 지금 계열사 회사를 두고 있다. 칩스앤미디어도 똑같잖아요. 얘네는 우리 칩스앤미디어 얘네 같이 가잖아요. 얘네들 갈 때. 여기 시스템 반도체 설계, 팹리스 그렇잖아요. 이런 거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자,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계열 회사로 두고 있고, 각종 모바일 표준을 지원하는 모바일 TV 수신칩, 셋톱박스, 뭐 촬영에 사용되는 connectivity 뭐 모듈 개발하고 판매하고 있음. 자, 우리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한번 재무를 한번 봐볼까요? 이 회사가 재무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봐보세요. 자, 우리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뭐 2020년도에는 살짝 적자로 났는데 그 이후에 어때요? 매출도 계속 늘어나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아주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죠. 굉장히 좋습니다. 추세도 그렇고. 자, 밑에 보시면은 뭐다? 부채 비율 봐요. 부채 얼마 없잖아요, 이거 지금. 유보율 보세요. 계속 돈 쌓이고 있는 거 보세요. 자, 괜찮죠? 재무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어서 뭐 설마 막 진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개잡주들처럼 그런 종목이 아닙니다. 얘는 상장 폐지를 당할 이유가 없는 그런 안전한 회사입니다. 자, 우리가 이게 지금 다트에서 제가 텔레칩스를 지금 검색을 해서 매출이 어디에서 나오고 있는가, 어느 제품에서 나오고 있는가 살펴볼게요. 보통 DMP라고 하는 품목에서 지금 매출 비중이 90%에 달합니다. DMP가 뭐냐? 뭐 스마트 기기에 적용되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이제 디지털 미디어 프로세서라고 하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갈 수 있겠고, 더 궁금하시다고 하면은 다트에 텔레칩스를 검색을 해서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차트 한번 봐볼게요. 차트. 난잡하죠? 살짝. <laughs> 난잡하죠? 그냥 오르락 내리락 갈듯 말듯 하면서, 그렇잖아요. 여기 뭐 막 뚫는 척 하면서 힘들게 했다가 또 뚫고 또 더 가는 척 하면서 신고가 돌파하면서 하는 척 했다가 또 힘들게 하고 또 갔다가 또 힘들게 하고 힘들잖아요, 이게. 근데 이게 당일 당일에는 뭐 이제 이렇게 뭐 매매도 하고 트레이딩도 할 수 있는데 사실 이 흐름을 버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냥 이거는 추세를 따라가야 돼요. 호재와 더불어서 이제 차트를 보면서 일봉상의 흐름을 보면서 추세를 따라가야 되는 그런 이제 투자 기법이나 매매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제 텔레칩스라는 기업이 보통 어제 2020년도 9월 달에 보면은 장대 양봉과 상한가 봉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이럴 때 뭐다? 왜 그랬었느냐? 왜 그랬었느냐 한번 우리가 기사를 한번 찾아보세요. 예. 2020년 9월 28일 텔레칩스 삼성전자 8나노 파운드리 활용에 강세 23% 상승했다. 근데 이날 결국엔 상한가 붙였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런 파운드리 뭐 이렇게 활용하겠다. 한데 관련주에서 텔레칩스가 이제 그 관련주로 꼽혀가지고 이때 호재다 해서 이제 텔레칩스가 그날 대장으로 올랐던 기억이 납니다. 자, 보세요. 여기 보면은 9월 28일이죠. 등락률 얼마요? 자, 30%죠. 이거 상한가봉, 상한가봉. 거래대금 2,600억. 갭 띄우고 갭도 띄웠고 이렇게 하다가 또 이렇게 도전을 했었죠. 이쪽에 이만큼 더 상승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양봉 뭐야? 이 양봉? 양봉에 거래대금 5천억이 넘어섰다. 이날 왜 올랐을까요? 이날 2021년 1월 11일에 자, 바로 현대차 애플과 협력 소식. 전설이잖아요, 전설. <laughs> 그래가지고 현대차 차량용 반도체 공급사로 부각됐다. 이런 식으로 텔레칩스는 약간 삼성도 그렇고 뭐 현대차도 그렇고 뭐 LG전자도 그렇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기업과 함께 엮여가지고 항상 부각이 돼서 시장에서 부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뭐 보시면은 여기 뭐 2022년 1월 11일 삼성전자 차량용 반도체 대형 M&A. 뭐예요 이거? 이거 인수하겠다. 인수하겠다고. 근데 뭐다? 텔레칩스가 거론이 된 거야. 삼성전자가 텔레칩스를 거론을 인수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올립니다. 명분을 만드는 거죠. 명분을. 저 날이 언제죠? 예. 이런 날, 이런 날. 장대 양봉 보이시죠? 거래대금 4천억 터진 날. 여기 앞에 매물대가 이렇게 많았는데 강력한 매물대 라인이 있었는데 그냥 뭐 여기가 시초가입니다. 여기가 시초가. 시초가인데 그냥 바로 뚫어 올립니다. 왜? 저기 삼성전자가 인수한대잖아. <laughs> 기대감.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돌파하는 척해서 신고가 가는 척 했더니 또 아니야 다를까 힘들게 합니다. 힘들게, 힘들게, 힘들게 해요. 자, 근데 이런 부분부터 갑자기 또 이제 차량용 반도체 혹은 이제 반도체 그 섹터들과 함께 상승을 합니다. 최근에 반도체가 나쁘지 않았었죠. 이런 라인에 반도체 산업이 나쁘지 않았었습니다. 함께 같이 올랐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느 구간에서 우리가 사야지 유리한 구간일까요? 어느 구간에서? 어느 구간에서? 자, 아시는 분, 모르시는 분.
연락을 주십시오. 연락을. 자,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유리한 가격, 정확하게 뭐 야 얼마에서 사면 무조건 수익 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주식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유리한 가격을 그냥 적어도 확률적으로 이 구간에서 사면은 손절은 이만큼만 해도 되는데 먹을 폭이 이렇게 길어. 이런 구간을 제가 알려드리겠다고. 이런 구간을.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 매수가, 목표가. 근데 목표가가 이 정도인데 흐름대로 안 갔어. 이 정도 이탈하면은 손절해야 돼. 손절가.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이런 거. 더 자세한 그런 이제 가격을 뭐 이렇게 그렇게 편하게 이제 가격대를 받고 싶다. 매수가, 뭐 목표가, 손절가 이런 거 받고 싶다 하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 또 이제 주식 혼자 공부하려면 힘들잖아요. 그쵸? 힘들죠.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미 잘하는 사람들이야 뭐 이렇게 알아서 잘 하겠죠. 근데 직장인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직장에서 뭐야 스트레스 받고서는 집에 와서 또 공부하려고 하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감 안 잡히잖아요. 강력한 사수 필요하잖아요. 제가 사수가 되어 드리겠다고요. 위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잘 알려드리고 더 많은 종목도 알려드리니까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의도 주식 보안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